네, 금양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김신 인사드리겠고요. 영상 시작 전에 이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 꼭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리겠고, 댓글 또한 이 귀찮으시더라도 감사하다는 짧은 인사 정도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. 그래야 이렇게 더 좋은 정보도 매일같이 챙겨갈 수가 있는 거고요. 금양을 바로 보시게 되시면은 어제 오늘 이 4,500억 원의 유상증자 철회 소식에 확실히 변동성이 커진 이 모습이고, 금일은 5.69% 이 하락한 19,900원의 마감을 보였습니다. 중요한 소식 말씀드리기 전에 이 기사를 먼저 하나 체크해 보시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유증철회 금양 4천억 규모 투자 유치 난항이라고 해서 말 그대로 3천억에서 이 4천억 원 규모의 투자 유치를 추진 중에는 있으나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 원인으로는 금양의 2차전지 사업에 대한 의구심으로 투자자들의 반응이 냉담하다는 내용인데요. 사실 이유 없이 이 금양이 유증 철회를 했을 리는 없고 당장의 자금 조달보다 더 중요한 요소들을 고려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해석되고 있습니다. 예를 들면 불확실성 증가나 이 기업 가치 훼손 우려 아니면 더 나은 조달 계획으로 변경했을 가능성 또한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, 단기적으로는 어려움을 감수하더라도 장기적인 성장과 이 안정을 도모하려는 의지를 보여주었다고 해석을 할 수 있는데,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앞으로 이 금양이 어떤 방식으로 자금 조달하고 이 사업을 확장해 나갈지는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제 트럼프가 이 취임식을 마치고 이제는 본격적인 정책이 시작될 것 같은데, 우리 증시에 영향을 줄 만한 관세에 대해 언급이 나와 말씀을 드려보면 첫날부터 관세를 전면전으로 부과한다 이런 내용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지금 그냥 무역 재편을 계획할 것이다. 그러니까 불공정 관련된 사례들을 점검해보라는 지시를 했다라고 하고 있고, 제 개인적으로는 실제로 관세를 부과하기 위한 명분 쌓기일 가능성으로 보고 있는데요. 어쨌든 시작하자마자 이 관세 부과가 아닌 상황을 점검해보겠다라는 거니까 일단 관세 부과에 대해서는 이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다는 평가에 시장에서는 안도하는 이 모습을 보인 것 같습니다. 주주분들께서는 꼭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제가 증시 체크를 매번 강조드리는 거는 투자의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인데요. 이러한 정보는 귀찮으시더라도 조금만 검색을 해보시면 찾아볼 수가 있는데, 최근 아직까지도 이 주식 유튜버들 중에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유튜버들이 있다고 들었습니다. 정보를 돈 주고 사는 것은 진짜 이해가 되지 않지만 그만큼 간절하고 배움이 필요한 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. 제가 어제도 이 많은 분들께 질의응답을 드렸고, 궁금하신 종목 질문이던 그 어떠한 질문이든지 차라리 제 개인 번호 이 010-2943-367 하나번호로 문자로 질문 내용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변만 해드리도록 할 거니까 굳이 금전적인 지불은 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당연히 100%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계속해서 금양 차트를 보시면은 현재 19,000원대에서 이 바닥을 만들고 있는 만큼 이제는 매수 기회다 생각하시는 주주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다만 수급을 보신다면 지금 개인을 제외한 이 대부분의 기관들이 연일 순매도를 보이고 있고 거래량이 최근 이 늘어난 점에서 추세 강도가 약해지지만은 않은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길지 않겠지만 이 또 한 번의 조정이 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현 시점 매수가가 이 높은 분들 한해서 분할 매수를 할 수는 있어도 장기적으로 보실 게 아니라면 굳이 추천을 드리진 않는데요. 사실 현재로서 악재란 악재는 전부 반영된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는 2차전지 이 관련 진전만 조금씩만 나오더라도 충분히 상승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점을 참고해서 빠른 정보 확인과 이 수급에 집중해 보신다면 만족하실 만한 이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고 강조를 드리겠습니다. 혹시나 본업에 있어서 이 대응이 힘들거나 빠른 정보 확인이 어려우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저희 정보방에서 100% 무료로 실시간 속보 제공부터 이 전문가의 심층 분석 및 맞춤형 포트폴리오 상담과 긴급 대응 전략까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. 저를 위해 구독과 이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주주분들을 위해서 책임감을 갖고 이 운영하는 방이고요. 입장하시는 방법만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-2943-367 하나번호로 문자 신청이라고 한 통 남겨주신 다음 영상 하단에 이 보이시는 더보기를 눌러보시면은 정보방 입장 링크를 남겨놔 드렸는데 제대로 된 대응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께서만 편하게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고, 참고로 제가 관리적인 문제로 딱 500분 정도만 모시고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거니까 이 영상보다 까먹지 않게 지금 바로 입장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생각보다 많은 자리가 남아있지 않고요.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더 쉽게 문자 보내시는 방법 설명해 드리자면 시청하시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눌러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 파란색 링크가 두 개 보이실 텐데 첫 번째 링크 클릭해서 문의 내용 신청이라고 보내주신 다음 두 번째 링크 클릭해서 정보방 입장 신청까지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100번 말씀드리는 것보다 이 100% 무료인 만큼 한번 입장해 보시고 판단해 주셔도 될 것 같고, 제가 장담하는데 이 열에 10분은 다들 만족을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끝으로 지금까지 시청해주시는 우리 주주님들이 그토록 기다리시던 제가 특별한 선물을 공개해드려 보도록 할 건데 지금처럼 끊임없이 변화하는 시장에서 빠르게 수익을 내고 싶은 마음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어 소개해드리자면 지금 보이시는 단타방은 저희 정보방과는 별개로 제가 직접 이 단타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 방입니다. 그달의 테마주를 포함한 이 추천주가 장전에 한두 종목씩 나갈 거고, 원래는 기존 분들이랑만 벌써 2년 넘게 운영을 하고 있다가 이제는 구독자분들께도 이 종목 추천을 드리면서 수익을 내어드리면 어떨까 생각을 해봤는데요. 경험해보셨던 이 다른 곳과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정말 큰 오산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이 단기적인 시장 흐름을 분석하여 빠르게 매수 매도하는 스윙 트레이딩 이 전략을 사용하겠지만 단기적인 예측에 의존하는 스윙 트레이딩 전략은 예측이 빗나갈 경우에 큰 손실로 이어질 우려가 있습니다.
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본업이 있고 이 빠르게 대응하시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만큼 변동성이 이 리스크에 크다라고 판단이 되는데요. 오히려 저는 이 시장의 변동성이 가장 큰 시간대에만 집중하면서 이 효율적으로 투자하는 독자적인 분석 기법을 활용하고 있고, 오늘 나간 추천주 이 내용을 보시면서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오전 이 9시 6분에 추천이 나가면서 화인베스틸 종목으로 정확하게 매수가 이 목표가를 잡고 진행을 했습니다. 사실 이것도 이 못 따라 하시는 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, 대부분의 이 전문가들은 당일 급등하는 종목이나 이미 시장에 주목을 받는 이 종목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다면 저는 시장 주도 섹터 내에서 이 아직 주목받지 못했지만 상승 가능성이 높은 이 종목 발굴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. 또한 단순히 낙폭이 큰 이 종목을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충분한 하락 이후 이 기술적인 반등이 예상되는 종목 또한 선별을 하고 있는데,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시장에 따라 유연하게 대응하는 전략을 사용하고 있다는 거고, 특정 종목에 과도하게 집중하지 않고 정확한 리스크 관리를 도움드리고 있다는 점에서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, 오늘 오전 중에 이 화인베스틸을 추천드린 이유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날 상한가를 갔음에도 기관 투자자의 대량 매도로 인한 이 5%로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 리포트를 확인해봤더니 단순히 목표가에 도달했고 이 포트폴리오 조정으로 인한 투자 비중 조절 이 목적으로 확인이 되었는데, 최근 철강이 이 강세를 보인 것은 인공지능이라든지 빅테크, 이 LOT 등을 활용하여 생산 효율성을 높이고 품질 관리를 강화하는 이 스마트화를 추진하고 있는 상황에 화인베스틸의 스마트 공장 이 구축은 이러한 산업 트렌드를 반영한 것으로 해석해 볼 수 있어서 저가 매수세가 유입될 것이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. 비록 지금은 여전히 기간의 차익 물량이 나오고 있어 하락했지만 이 목표가보다 훨씬 상승을 했었기 때문에 목표가를 알고 진입하신 저희 단타방 주주 여러분들은 다들 수익을 보셨는데요. 이런 식으로 단기 매매는 이 재료와 차트 수급이 정확하게 맞아떨어지고 있는 이 종목으로 제가 직접 찾아서 선정해 드릴 거고, 혹시나 유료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100% 이 무료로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이 단타방까지 입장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입장하시는 방법 동일한데요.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-2943-367 하나번호로 이 문의 내용 신청 아니고 단타라고 바꾸셔서 제가 구분하기 쉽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단타방 링크와 함께 답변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른 방법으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영상 하단에 이 더보기를 눌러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 링크가 두 개 보이시면은 첫 번째 링크 눌러 이 보여드린 세팅되어 있는 문구에 이 문의 내용만 단타라고 수정하셔서 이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문자는 제가 직접 이 확인하고 있으니까 5분 이내로 이 문자 확인 후에 직접 이 링크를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추가로 나는 소통방 없이 혼자 이런 종목을 찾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것 같아서 그런 분들을 위해 이 혼자서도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을 찾고 이 매매하는 매매 방법을 소개해드리도록 할 건데, 기본적으로 단타의 조건은 이 파동이 있는 종목으로 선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
그럼 지표를 하나 더 추가해 보실 건데요. 저는 있지만 이 지표 추가를 누르셔서 일목균형표라고 검색해 추가해 보시면은 지금 기준선이라는 게 보이실 텐데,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회색선으로 나와 있고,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캔들이 이 기준선을 벗어나려고 하면은 기준선이 캔들을 당기게 되어 있고, 또 위로 벗어나려고 하면은 아래로 당기는 게 보이실 텐데, 여기까지만 이해하셨다면 90% 이해하신 게 맞고, 이런 식의 기준선을 중심으로 위아래 박스권을 확인해 보고 있다가 이 세력이 개입되기 시작했을 때 기준선이 당기지 못하고 이 캔들이 더욱 강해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캔들이 강해지니까 이 기준선이 올라갈 수밖에 없게 되는 상황이 나오면 그때가 바로 매수 타이밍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단타는 정확하게 이 5개의 캔들만 보고 들어가시면 되고, 보통 이런 경우는 이 단타가 살아있는 동안은 절대 안 뚫려서 이 시청자분들이 하시기에 리스크가 굉장히 적다라고 이 말씀을 드리는데요. 금일 나간 화인베스틸 종목으로 확인을 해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5개의 이 캔들만 봤을 때 전날 기준선이 당기지 못하고 이 캔들이 강하게 움직이는 것이 보이실까요? 이럴 때가 지금 바로 매수 타이밍입니다. 장초에만 진입하신다면 이 3일 이내에 급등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, 다만 주의하실 거는 이 변동성이 가장 큰 장초에만 진입하시는 것이 이 핵심 포인트로 그대로만 따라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는데, 이런 종목을 못 찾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저도 정말 3년 동안 이 종목을 찾아다녔지만 구독자분들은 이러한 이 고생 안 하시게 이런 차트를 갖고 있는 종목만 골라주는 종목 검색기를 제가 딱 1월까지만 이 선착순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거고, 이거 정말 제가 비싼 돈 들여서 만든 검색기고요. 제가 2년 동안 정말 유용하게 사용을 했습니다. 일단 검색기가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 010-2943-3671번으로 이 문자 알아보기 쉽게 검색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링크를 남겨드리도록 할 거고요. 혹시나 이해가 잘 안 돼서 따로 설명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동일한 번호로 이 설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해하기 쉽게 이 맨투맨 설명과 함께 링크 또한 남겨드리도록 할 거니까 이 많은 참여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것 또한 당연히 이 열에 10분이 만족을 하시니까요. 나도 일확천금은 아니다, 이 천천히 한번 벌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꼭 이 신청을 해주시길 바라겠고, 지금까지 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